네, 안녕하세요. 라온스포츠입니다. 오늘은 끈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 제품은 어, 지금 이미 제가 좀 출시를 한 제품에 들어간 끈피인데 가와구치사의 끈피입니다. 어, 일본 끈피죠. 새로 만든 글러브에 끈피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글러브를 보고 보면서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뭐 끈피란 게 뭐 딱히 어떻게 뭐 어떻다 얘기하기는 좀, 일본 가죽의 특징이라든가 일본 끈피의 특징이 따로 있죠. 좀 딱딱합니다. 매우 딱딱하고 글러브를 길들이는데도 상당히 좀 애로점이 있어요. 가죽이 좀 글러브 끈이 빳빳하고 딱딱하면 손가락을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길들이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나라는 유독 뭐 일본 가죽, 일본 끈피 하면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립니다. 자, 이건 레드. 아, 레드가 아니죠. 블랙 단면이죠. 블랙 단면끈이죠. 그래도 블랙 단면끈은 조금 더 다른 끈에 비해서 탄색이나 흰색 끈에 비해서는 좀 더 부드러운 편입니다. 다크탄. 아, 이건 뭐, 이건 뭐, 이게 뭐 끈이라기보다는 뭐 이거, 이거 뭐 또 어떻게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이거 딱딱해요, 가죽이. 끈이 너무 딱딱해서. 빨간색 단면끈. 어우, 이것도 딱딱해. 이, 자, 여기 뭐 대충 이렇게 보고 있지만, 이제 흰색은 그 전에 저희가 다른 글러브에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뭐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끈피를 판매한다 그러면 아마 일본 끈피는 따로 우리나라에서 판매, 이렇게 소매, 적극적으로 소매를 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수요가 있으니까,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요가 있으니까 저희가 끈 하나씩 이렇게 판매를 하는, 판매를 하려고, 어, 판매를 하려고 이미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좀 특이하게, 어, 아, 준비가 안 됐네요. 잠깐만. 직접 끈피를 교환할 수 있으신 분들은 만약에 끈피를 교환한다고 하면, 어, 뭐가 필요하죠? 바늘이 필요합니다. 바늘. 끈바늘. 그리고 송곳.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끈바늘을 끼워야 되니까 송곳이 필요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이제 처음 이렇게 이제 끈수리를 한다거나 하게 되면 이것도 따로, 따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끈 하나하고 바늘, 송곳까지 포함해서 제가 판매를 합니다. 사용해보고 싶어요 이벤트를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어, 이번에는 끈피를 지금 가와구치 끈피는 네 가지거든요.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를 어, 네 분을 선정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선정을 해서 저희가 이번에는 진짜 그냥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끈피를 뭐 이게 끼웠다가 다시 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거 뭐 다시 돌려달라고 할 수 없는 거고, 어, 끈수리를 해야, 해야 될 글러브가 있다 그러면 이것은 글러브 사용 후기는 사용하는 사람이 주체니까 얼굴도 좀 보여주고 음, 자신이 어느 정도 이렇게 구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지만, 음, 글러브 끈수리는 글러브가 주체이기 때문에 굳이 얼굴을 보일 필요는 없죠. 만약에 이제 글러브 끈수리 할 글러브가 있다라고 하면 그 글러브만 영상으로 이렇게 뭐 몇 년 정도 쓴 글러브인데 가와구치 끈피로 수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고 삼십 초짜리 영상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끈피를 보내드리고, 이게 세트로 된 겁니다. 끈피 바늘하고 송곳하고 세트로 된 제품을 보내드리고 받으시면 수리를 하고 영상을 한번 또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거 어, 색깔은 네 가지예요. 흰색, 어, dark tan, red, black 네 가지입니다. 많이 보내주십시오. 영상 보내주시면 이번에는 진짜로 드리겠습니다. 아, 이 끈피를, 아, 이 끈피를 수리를 하는데, 어, 껴보고 수리해보고 다시 끈피를 빼서 보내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